준스에 중독된 구독자, 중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최준스입니다. 이번 영상은 아주 짧고 간단한 소식을 들고 와보았는데요. 바로 며칠 전 업데이트된 닌텐도 e샵의 추가 기능에 관한 소식입니다. 영상 다 보시고 재미있게 보셨다면 최준스 유튜브 구독 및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참고로 금요일과 토요일 그리고 일요일 밤 8시마다 트위치와 유튜브에서 생방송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많이들 찾아와 주세요. 이번 영상은 짧게 소식만 전하는 것으로 기획되었는데요. 며칠 전 닌텐도 스위치 닌텐도 e샵의 세부 항목 검색을 위한 검색 필터 기능이 추가되었습니다. 기존처럼 닌텐도 e샵에 들어가서 검색창에 들어가시면 필터로 검색하는 기능이 검색창 밑에 존재하고 그 항목에는 장르, 가격대, 데모가 있는 게임 검색, DLC 검색 등 크게 4가지로 분류되어 있습니다. 장르 같은 경우에는 거의 30가지 정도의 장르로 구분하여 맞춤 검색 가능. 가격대 같은 경우에는 무료 다운로드 게임들을 한 번에 보는 것은 물론 대략 10달러나 20달러 단위의 가격대별로 나누어서 맞춤 검색하는 것도 가능. 데모가 있는 게임들을 한 번에 모아서 보는 것도 가능하며 DLC만 모아서 한 번에 보는 기능도 있어 이번 검색 필터의 도입으로 앞으로의 맞춤 게임 검색이 더욱더 쉬워질 것 같습니다. 또한 이 조건별 분류 기능들을 일반 검색에서 중첩 적용하여 원하는 게임을 검색해낼 수도 있어 저는 이번 업데이트가 정말 좋은 업데이트 같다고 생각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닌텐도 e샵에 새롭게 업데이트된 검색 필터 기능에 대하여 짧게 알아보았는데요. 그전부터 이런 기능이 e샵에서 게임을 구매할 때는 꼭 필요한 느낌이었는데 생겨서 정말 좋은 것 같다는 개인적인 의견을 남기며 저는 이만 여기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닌텐도 e샵 세부 항목 검색 필터 기능 업데이트 소식 외에도 제 채널에는 스위치나 스위치 게임과 관련된 여러 소식과 흥미로운 것들을 다룬 영상이 많고 앞으로도 이런 영상을 많이 만들어 나아갈 예정입니다. 앞으로도 이런 영상을 잔뜩 보고 싶으시다면 최준스 유튜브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재미있게 보셨다면 최준스 유튜브 구독 및 영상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미 구독하셨다면 눌려진 구독 버튼 옆에 종 모양의 알림 버튼을 클릭하여 이런 종류의 새로운 영상이 올라올 때마다 바로바로 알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